꼰대를 주제로 영상을 만드는데 썸네일 이미지로 생각난 것이 둘리에 나오는 고길동 아저씨인 것 자체가 이미 나는 꼰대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실제 그래프상으로도 그렇지만 10대부터 30대까지의 젊은 분들이 많은데 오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중에 꼰대가 안 될 자신 있나요?
오마르의 삶.
꼰대라고 누군가를 지칭한다면 그것은 그와 나 사이에 명백한 선을 긋는 일일 겁니다. 그 말 자체로 그는 앞뒤가 꽉 막힌 사람이고 나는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는 게 되는 것이죠. 꼰대란 무엇인가 저마다의 정의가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보통은 사고방식이 구식이며 뻣뻣하고 그런 자신의 방식만이 옳다고 믿는 사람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쉽고 편하게 누군가를 꼰대라고 분류하고 있는 중에 과연 우리 자신은 꼰대가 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 사람들만큼 나이를 먹어도 지금처럼 유연하고 수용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제 생각이지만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99% 꼰대가 될 거예요. 40, 50 나이를 먹어갈수록 젊은이들과 말이 통하지 않을 것이고 유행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할 겁니다. 꼰대의 성향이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중 이해하기 쉬운 한 가지만 예를 들자면 대중문화에 대한 인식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나이를 먹으며 자신이 청춘기에 향유했던 대중문화를 그리워하죠. 그와 동시에 그 시절이 진정한 문화의 황금기였다고 믿게 될 겁니다. 최고의 남자 그룹이란 87년생인 저에게는 H.O.T인 것이고 97년생에게는 빅뱅이나 동방신기가 되는 것이죠. 양쪽 다 그렇게 굳게 믿고 있고 그것은 둘 다 맞는 말입니다. 각자의 경험이 그러하죠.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동네 어르신들처럼 요즘 노래가 그게 노래냐라고는 아직 안 했지만 나중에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기초가 닦여 있는 겁니다. 인생에서 가장 감수성이 예민하던 시기에 가슴속으로 들어온 강렬한 경험은 삶 전체를 지배합니다. 새 강렬함이 온다고 해서 떠나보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대중문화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부분 20대, 30대를 겪으며 습득한 가치관, 철학을 기초로 그 이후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자리 잡히는 과정에서 우리는 사고방식을 확립하죠. 그것은 생각이 단단해진다고도 말할 수 있고 뻣뻣해진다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 저마다의 요령을 습득하게 된다면 우리의 선택은 간결해지겠죠. 그것이 확고하다고도 말할 수 있고 단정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이를 먹는 것이죠. 그걸 자신만의 철학이 완성된 어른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편협한 자기 확신에 매몰된 꼰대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쩔 수 없이 어른이 되는 동시에 꼰대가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 이후에 자아의 토대를 싹 갈아엎고 삶의 방향키 자체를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틀며 새로운 것들을 편견 없이 받아들여서 새로운 나로 변모하는 것은 엄청나게 힘든 일입니다. 저 꼰대들도 언젠가 과거에는 누군가를 꼰대라고 부르던 때가 분명 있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고대 유적지에 적혀 있다는 요즘 것들은 싸가지가 없다는 낙서도 떠올려 보세요. 과연 나는 이 거대한 인류사의 반복된 흐름을 거스르는 특별한 사람일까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더는 말릴 수 없겠습니다. 다만 저는 내가 절대 저런 꼰대가 될 리 없어 라는 믿음을 장착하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나이 들면 꼰대 중에서도 가장 지독한 꼰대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가 어린데 벌써 지금부터 어떠한 가능성을 배제하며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꼰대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부터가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꼰대가 안 될 생각은 하지 마세요. 어차피 될 거니까. 중요한 건 꼰대 짓을 하지 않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꼰대들끼리 어울리면 되는 것이죠. 꼰대 소리 들을 만한 곳에서 일장 연설하지 말고 말이죠. 겉으로 말 안 하고 속으로 하는 생각은 누구도 욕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그렇다는데 어쩔 겁니까? 그리고 내 생각에 편하게 동의해줄 수 있는 동년배들과 대화하면 됩니다. 다 50대인 등산 모임에 나가면 내가 꼰대인 게 왜 문제겠습니까? 20, 30대 가득한 러닝 모임에 나가면 그땐 전혀 다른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꼰대라는 지적을 너무 많이 듣고 있다면 지금 내가 왕래하는 사람들이 너무 젊은 것은 아닌지 살펴보면 될 겁니다. 직장 생활처럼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한다면 가능한 사적인 대화는 피하는 게 좋을 거고요. 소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애써봤자 잘 통하지 않을 겁니다. 그게 한쪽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죠. 그냥 세대 차이라는 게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세대가 다른 사람들과도 격없이 어울릴 수 있다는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은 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나에겐 정상인 것이 이미 그들에겐 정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으니까 말이죠.
오마르의 삶.
그리고 동년배들과 편하게 어울리려면 열심히 잘 살아서 내 입지를 잘 다져야 하겠죠. 내가 변변치 못할 때 사람들은 나이 어린 사람들을 찾아가 어른 행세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꼰대 소리 들으면 여기도 저기도 못 섞여 서러워지겠죠. 꼰대짓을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저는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좋은 생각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